아무리 약을 잘 챙겨 먹고 운동을 매일 해도 집이 기운을 끊어놓으면 그 건강 오래 못 갑니다. 75세 그 나이부터 사람 몸이 급격히 무너지는 이유, 의사들은 노화 탓이라 하지만 풍수는 공간이 문제라고 말합니다. 하루 종일 머무는 그 방, 그 침대, 그 창문, 당신도 모르게 몸을 약하게 만들고 있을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75세 이후 건강을 망치는 집안 구조 5가지와 그걸 바꿨더니 94세까지 스스로 건강을 유지한 실제 어르신의 풍수 루틴까지 알려드립니다. 구독해 두시면 앞으로도 병원을 가도 고쳐지지 않던 풍수에서의 건강 비밀들 꾸준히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1. 북서쪽 방에서 오래 지내면 기운이 마릅니다. 많은 집에서 어르신이 북서쪽 방을 쓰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풍수에서는 이 북서쪽을 쇠의 기운이 강한 자리라고 봅니다. 쇠의 기운은 단단하고 차가운 성질이 있어서 노년기에 머물기에는 지나치게 에너지를 빼앗는 곳입니다. 75세 이후에는 기운이 서서히 빠지기 시작하는데 그 시기에 북서쪽 방에 오래 계시면 기력이 더 빨리 소진됩니다. 하루하루 점점 무기력해지고 피로가 쌓이며 아무 이유 없이 자꾸 앉아있고 싶고 기분도 가라앉게 됩니다. 이건 실제로도 많이 관찰됩니다. 예를 들어 북서방에서 남서방으로 방을 바꾼 뒤 기력이 눈에 띄게 회복됐다는 분들도 계셨습니다. 해결 방법은 간단합니다. 방을 바꿀 수 있다면 남서쪽이나 남쪽 방으로 이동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곳은 흙의 기운, 따뜻한 기운이 있어서 기운을 모으고 마음을 안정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만약 방을 바꾸기 어려운 구조라면 방 안 분위기만이라도 따뜻하게 바꿔주세요. 이불이나 커튼 색깔을 연한 베이지색, 노란색 계열로 바꾸시고 형광등 대신 따뜻한 색의 전등을 켜두면 좋습니다. 이런 작은 변화만으로도 기운의 흐름이 많이 달라집니다. 2. 집 한가운데에 TV나 전자레인지가 있으면 기운이 흩어집니다. 집의 중심은 사람으로 치면 심장과도 같은 자리입니다. 그런데 그 중심에 TV, 전자레인지, 전기밥솥 같은 전자기기가 놓여 있다면 기운이 안정되지 못하고 계속 흔들리게 됩니다. 특히 어르신에게는 이게 아주 중요합니다. 집에 있는 시간이 길고 거실에서 쉬는 시간이 많다 보니 기운이 계속 불안정한 상태에서 지내시게 되는 겁니다. 이럴 경우 소화가 안 되거나 심장이 두근거리거나 가슴이 답답해지는 증상이 자주 생깁니다. 풍수에서는 전자파가 강한 기기는 되도록 집 바깥쪽 벽 가까이에 두라고 말합니다. 그래야 중심 기운이 안정되고 집 전체의 기운이 맑아지거든요. 해결 방법은 이렇습니다. TV나 전자레인지가 집 한가운데에 놓여 있다면 위치를 한쪽 벽 쪽으로 옮겨주세요. 그리고 집 중심에는 나무로 된 탁자나 도자기, 식물처럼 기운을 안정시켜주는 물건을 두는 게 좋습니다. 이런 물건들이 중심을 잡아주는 힘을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 심장이 자주 두근거리거나 가슴이 울렁거릴 때는 TV 위치부터 한번 점검해 보세요. 3. 침대 머리가 북쪽을 향하고 있으면 잠이 깊지 않습니다. 잠을 잘 자는 건 노년 건강에서 정말 중요합니다. 그런데 풍수에서는 침대의 방향이 잠의 질에 큰 영향을 준다고 봅니다. 그 중에서도 머리를 북쪽으로 두고 자는 것, 즉 침대 머리가 북쪽을 향한 경우는 기운이 머리로 몰리면서 수면이 얕아지고 기억력도 떨어질 수 있습니다. 몸은 쉬고 있어도 뇌가 계속 자극을 받는 구조가 되기 때문에 자고 일어나도 개운하지 않고 자꾸 꿈을 많이 꾸거나 머리가 무겁다는 느낌이 들 수 있습니다. 실제로 해외 수면 연구에서도 침대 방향이 북향일 경우 수면의 질이 떨어진다는 결과가 있습니다. 심지어 수면 효율이 17% 정도 낮게 측정됐다는 보고도 있습니다. 해결 방법은 이렇습니다. 침대 머리 방향을 동쪽이나 남쪽으로 바꾸는 게 가장 좋습니다. 특히 해가 뜨는 동쪽은 기운이 시작되는 방향이라 아침에 눈을 떴을 때 기분도 훨씬 가볍습니다. 방 구조상 방향을 바꾸기 어렵다면 머리맡에 나무로 된 헤드보드를 두거나 두꺼운 패브릭 쿠션을 대어 기운이 바로 머리로 치솟지 않도록 완충 역할을 만들어주세요. 잠이 얕고 자고 나도 피곤하다면 약보다 먼저 침대 방향을 한번 점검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4. 거실에 햇빛이 잘 안 들어오면 몸과 마음이 모두 약해집니다. 하루 중 가장 오래 머무는 공간 어디일까요? 대부분 거실입니다. 그런데 이 거실에 햇빛이 거의 들지 않는 집 의외로 많습니다. 풍수에서는 햇빛, 즉 양기를 사람이 살아가는데 꼭 필요한 생명 에너지로 봅니다. 햇빛이 들어와야 기운이 따뜻하게 돌고 몸 안의 순환도 원활하게 이루어지죠. 햇빛이 부족한 공간에 오래 머무르면 몸은 점점 냉해지고 기운이 아래로 가라앉습니다. 그래서 다리 힘이 약해지거나 기분이 쉽게 가라앉고 이유 없이 무기력해지기도 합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햇빛이 만들어주는 비타민 D가 부족해지는데요. 이게 부족하면 골다공증, 낙상, 우울증으로 이어지기도 합니다. 실제로 의학 보고서에서도 햇빛이 부족한 환경에서 생활한 노인의 우울증 비율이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60% 이상 높았다고 합니다. 해결 방법은 간단합니다. 아침에는 거실 커튼을 활짝 열고 적어도 하루에 1시간 정도는 햇빛을 받으세요. 앉아만 있어도 괜찮습니다. 그저 햇빛을 눈과 피부로 받아들이는 것만으로도 몸속 기운이 달라집니다. 혹시 햇빛이 거의 들지 않는 구조라면 거실 조명을 따뜻한 색으로 바꾸고 관엽식물 하나를 놓는 것만으로도 기운의 흐름이 부드러워집니다. 햇빛이 드는 거실은 몸뿐 아니라 마음도 따뜻하게 데워줍니다. 5. 화장실 문을 열어두면 하체 기운이 빠져나갑니다. 화장실은 집안에서 가장 기운이 무겁고 축축하고 아래로 떨어지는 공간입니다. 풍수에서는 이 화장실을 기운을 빠져나가게 만드는 자리로 봅니다. 그런데 어르신 방 근처에 있는 화장실 문이 항상 열려 있다면 그 기운이 방 안으로 그대로 흘러 들어오게 됩니다. 특히 하체 기운이 약한 노년층에게는 더 치명적이죠. 이럴 경우 다리 힘이 급격히 떨어지거나 소변을 자주 보게 되고 심하면 신장 기능에까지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밤에 자다가 깨는 일이 잦아져 수면 질도 낮아지게 됩니다. 풍수에서는 화장실 기운을 반드시 차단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주변에 화장실 문을 열어놓고 다니는 사람들이 있다면 이 영상을 꼭 공유해 주세요. 이건 미신이 아니라 실제로 그 영향을 많이 느낀 분들이 많기 때문입니다. 해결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첫째, 화장실 문은 반드시 닫아두세요. 습관이 되어야 합니다. 둘째, 문 앞에 작은 발매트를 깔아두고 작은 식물을 하나 두면 기운이 안쪽으로 흘러들지 않고 걸러집니다. 방이 화장실과 너무 가까운 구조라면 가림막 커튼을 하나 설치하거나 가볍게 칸막이 하나를 두는 것만으로도 기운의 흐름을 막을 수 있습니다. 다리 힘이 갑자기 약해졌다면 단순한 나이 탓이 아니라 화장실 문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사실 저도 예전에 어머니 건강이 갑자기 나빠지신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는 몸이 어디 아프신 줄만 알았어요. 병원도 여러 번 가보고 보약도 드리고, 그런데 이상하게도 집에만 계시면 더 피곤하다고 하시고 잠도 제대로 못 주무시더라고요. 그래서 풍수적으로 다시 집을 하나하나 살펴봤습니다. 그랬더니 어머니 방이 화장실 바로 옆 북서쪽 끝방이었고 침대 머리는 북쪽으로 향해 있었습니다. 심지어 TV도 집 한가운데 놓여 있었고요. 그걸 하나하나 고치기 시작했습니다. 방 방향을 바꾸고 침대 머리를 동쪽으로 돌리고 화장실 문을 항상 닫게 했죠. 그렇게 딱 2주 정도 지나니까 어머니가 하시는 말씀이 몸이 한결 가볍고 눈이 잘 떠진다는 거였어요. 잠도 예전보다 깊이 자고 표정도 많이 밝아지셨습니다. 그때 깨달았어요. 사람은 나이가 들면 약도 중요하지만 공간이 먼저구나. 그리고 그 공간의 기운이 건강을 결정하는 데 정말 큰 역할을 한다는 걸요. 제가 풍수를 전공한 사람은 아닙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오랜 시간 사람들을 만나고 직접 겪어본 사례들을 보면 풍수는 그냥 미신이나 인테리어가 아니구나. 사람 사는데 꼭 필요한 삶의 원리구나 싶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만들고 있는 것도 그때 어머니와 나눴던 그 경험 때문일지 모르겠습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5가지 어떻게 들으셨나요? 다시 정리해 드릴게요. 첫째, 북서쪽 방은 기운을 마르게 합니다. 가능하면 따뜻한 남서방으로 방을 옮기시고 방 안 분위기도 따뜻하게 바꿔주세요. 둘째, 집 중심에 전자기기가 있으면 기운이 흩어지고 심장도 약해집니다. TV나 전자레인지는 한쪽 벽으로 옮겨주시고 집 중심엔 나무 가구나 식물을 두는 게 좋습니다. 셋째, 침대 머리가 북쪽을 향하면 잠이 얕고 뇌가 쉬질 못합니다. 방향을 동쪽이나 남쪽으로 바꾸시고 기운 완화를 위해 쿠션도 함께 써보세요. 넷째, 거실에 햇빛이 안 들어오면 몸도 마음도 냉해집니다. 커튼을 걷고 하루에 1시간이라도 햇빛을 받으세요. 햇볕은 기운의 보약입니다. 다섯째, 화장실 문을 열어두면 하체 기운이 빠져나가고 다리 힘이 약해집니다. 문은 항상 닫아두시고 문 앞에 작은 식물이나 발매트를 놓아주세요. 이 5가지만 실천해도 몸의 기운이 훨씬 안정되고 75세 이후의 건강도 지금보다 훨씬 더 좋아질 수 있습니다. 약을 바꾸기 전에 먼저 집을 바꿔보시길 권합니다. 풍수는 결국 기운이 편안한 집에서 몸도 마음도 오래도록 건강하게 살아가는 방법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앞으로도 집안 구조만 살짝 바꿔도 수명이 달라지는 풍수 건강정보 계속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노인의 집중력과 기력이 살아나는 서재 풍수의 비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서재가 없어도 괜찮습니다. 작은 공간 하나만 잘 써도 머리가 훨씬 또렷해진다는 연구 결과도 함께 소개해 드릴게요. 구독해 두시면 놓치지 않고 꼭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건강하게 기운차게 지내세요.